구슬.
마족이네. 아, 천족인가?
맞아.
마족이야?
맞아, 맞아. 구슬. 어, 영상 또 틀어줘야지. 화면 공유. 오, 라이브.
불방 하나씩 먹어.
응,
활성 잘하나 봐. 공격력이 엄청 칭찬이 많아.
응.
아, 그래?
아, 진짜?
또 엉배 또 찢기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개겁난다.
어디로 가? 2층?
응, 우선 보물상자.
응. 상자 2층, 2층 상자.
어, 오케이, 오케이.
구슬이 깐다.
와, 구슬이 깠다.
아이씨,
아, 엉배 어디냐? 사람들.
나 올라가는 중.
불방 먹어, 불방.
응, 애들 올라온다.
응. 간다. 우선 숨어있어, 벽 쪽에.
응. 아,
수폭 안 당하게. 간다. 마폭 켰어.
아.
수폭.
수폭, 수폭,
잘랐어. 없어, 없어. 수폭.
나 팔성 물었어?
수폭.
현장에 수가.
너 상치 먹어야 돼. 치우 수폭.
와, 수폭이구나. 와. 나 또 나무야. 와, 마도 졸라 잘하는데? 엉배, 전보.
나 올라갔어.
아.
1번.
공박. 아, 씨, 태소, 씨.
와, 죽었다, 씨.
떨어졌어? 아, 나 철갑 잘못 샀다.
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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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냥 돌아. 보물상자, 보물상자. 다 뺏겼다.
큰일 났네.
마도 1층에 있고?
응. 이거, 그것도 혼자 있다고, 뒤에.
어,
형 싸워줘야 돼, 저거.
어, 그래. 쑥 가서 1번.
끊어줘. 내려가는 중. 어, 죽어, 현정이.
와, 마비, 뭐야.
안 되나? 어, 됐다. 1번.
응, 1번.
내려갈게, 그냥. 오!
와, 1번 딸인데, 씨.
이 시야에 없냐, 왜? 와, 개 아프다.
와, 1번이 안 죽는다. 엄배 수가.
음.
1번 다이.
오케이.
2번. 2번 포해.
갔다.
상자, 상자. 상자 봐야 돼. 좀 떠.
따라가자 형. 이거 따라가면서 보자.
어, 따라가자, 따라가자.
2층에 뜰 수도 있으니까. 2층에 떴다.
팔정 뒤에 탔어?
뒤에.
팔짱 가자.
1번 왔다.
오케이 1번 고. 현재 나무다.
너 나무, 너 나무.
죽겠는데 잘하면.
다이.
오케이.
2번. 2번 포해.
오케이. 나이스 포익이다 이거.
와, 2번까지 안 되나?
아!
와, 안 된다, 안 된다.
형 치유 한번 까볼래? 저거 아 아니다.
지금 바로 1번, 1번을 먼저 까고 가자, 그럼.
오케이. 형 1번 그거 없어. 그냥 가자.
응, 1번. 1번 계속 돈다.
응. 이거 따라가줘 계속.
응, 내가 가는 중. 꼭대기야.
응.
엉배 전보, 전보야, 전보.
아 마비.
엉배 수학까지.
어. 형 죽는다 이거.
와, 나 죽나? 나 취소.
오케이.
1번. 1번 포해.
와 나 꼼짝도 못 해가지고.
1번, 1번.
미안 형 혼자 딜해야겠다 이거.
어.
한 대씩 때려줄게.
1번 딸. 1번 한 번만.
딜 해놨어 형. 딜 해봐 계속.
와.
내가 죽었어 일단.
걔 돈다. 1번 딸.
1번 계속 쳐줘야 돼.
응. 1번 계속 딸. 한 번 더 포해. 와, 나 죽는다. 엉배 수가.
어.
1번.
치우자.
응. 1번 다이. 2번.
오케이.
현정아 돌아 그냥. 아, 마도 본다. 빅마 본다. 제 학살이야, 학살. 2번 가자.
어.
아, 2번, 2번. 아, 1번, 1번, 1번.
1번 왔어 형. 1번. 현재 수폭?
1번 포해.
나 죽었어 일단.
혼자 돌아 그냥. 돌 수 있으면. 나 도깨 그냥. 빅마. 빅마 봤다.
응. 어. 와 나 이거 잡혔다.
엉배 수가.
죽겠다.
와, 죽었네.
응.
도깨, 도깨, 도깨. 성강 본다. 밑에 쪽으로 돌아.
사나?
왔어, 나 왔어.
위 꼭대기로.
응.
현정이. 오케이, 가자. 1번 나무, 성광나무.
나무 끝나면 끝났지? 갈게.
1번 포해.
이 새끼 졸라 밑에 있네. 형 계속 오케이.
1번 내가 마무리할게. 다이, 다이. 2번. 2번 은신이야.
형 3번 가볼래?
3번 가자.
오케이.
딸! 와, 저기 안 죽어?
아, 이거 무의식 썼어. 무의식 썼어.
어.
한 대.
와, 마비. 아씨.
와. 현정이 쪽으로 갈게.
예, 선전보 줄게.
아.
1번.
1번부터. 우와, 뭐야. 나 준다.
와, 뭐야.
손 준 다음에.
아니, 나 이렇게 녹을 줄 몰랐지?
아, 그래?
현정아, 돌아, 돌아, 돌아. 현정이 수가.
치유 매즈?
응. 공박, 현정이.
뭐야, 어떻게 풀었어 이거?
정물, 정물. 1번 딸, 다이.
됐다.
현정이 전보 줄게. 2번.
2번 가죠.
응.
치유 한 번 더 매즈.
나 수면?
형 1번 왔다.
응, 1번. 폭발.
폭탄.
1번 딸, 다이. 2번 포해.
오케이, 나이스.
치유 갈래?
2번 공박, 공박 뛰었어.
2번, 2번, 오케이. 오케이, 다이.
가자. 치유.
치유. 계속 가자. 1번, 1번 쪽으로, 1번 쪽.
치유 2번, 계속 가.
뒤에, 뒤에, 뒤에. 1번.
오케이. 형이 1번만 봐줘.
응.
내 치유 재워놓고 갈게.
너한테 갔다.
오케이. 우와, 나다.
정배, 수가, 와.
까비, 까비.
와, 나도 죽겠는데, 이거? 와, 조졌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나 아직 스킬 남아.
같이 뛰나와야 되는데. 1번 포해.
치유 재워놨어? 나이스 포획 진짜 이쁘게 들어갔다.
오케이, 2번. 1번 보자, 1번, 1번, 1번.
1번. 수포. 어.
건배 수가.
어. 오, 잠깐만, 나.
1번 띵.
용도.
와, 안 들어갔다. 너 나무, 또 나무.
수포! 아, 스킬 날려버렸어. 실수했다, 이건.
야, 도깨. 이제 현정이 본다.
나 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 쨘다.
야, 1번 무적이다.
2번 가야 되네.
아, 그게 없다.
와.
아, 이게 컸네. 다 뺏긴 게.
와, 나 죽었으면 안 돼. 전부 안 된대. 한두 번만 잡으면 됐는데.
마비.
아.
음.
와.
아, 나 좀 옳았어, 근데 살짝.